안녕하세요. 필리핀 아빠입니다. 네, 어제 2월 3일은 아주 재미난 이벤트가 두 건 있었죠. 네, 하나는 필리핀과 한국의 여자 축구 준결승전이었고, 하나는 한국의 대선 토론장이었습니다. 어제 있었던 AFC 아시아 여자 축구 경기대회죠. 준결승에서 필리핀하고 한국이 붙었었는데, 이럴 때 이제 국제 결혼한 부부들은 어떻게 응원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laughs> 당연히 뭐 남편인 한국은 한국을 응원할 것이고, 그 와이프인 필리핀 여자는 또 필리핀 응원하겠지요. 그런데 축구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에서 인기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별 관심이 없습니다. 저희 로즈 같은 경우도 뭐 축구 하나보다 <laughs> 이제 뭐 우리 한국 사람처럼 그렇게 열성적으로 응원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기분 좋게 그래도 어제 2대0으로 이겨가지고 우리가 결승에 진출했죠. 한국이 꼭 이겼다 그래가지고 기분 좋은 것보다도 이 필리핀과 한국이 같이 경기하는 것 같다가 구경하는 것도 아주 좋은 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또 그리고 저녁에는 한국의 대선 토론을 또 TV 중계로 잘 지켜봤는데 아주 재미있었죠. 네, 글쎄 뭐 승자도 패자도 없는 대선 토론 같았었는데 앞으로 좀 더 많은 토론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대통령을 선택하는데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닐라에서도 저도 이제 미리 부재자 투표 신고를 했기 때문에 아마 2월 중에 대사관에 가가지고 투표를 할 것 같거든요. 그때 이제 신중하게 잘 선택을 해가지고 저의 권리를 잘 하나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필리핀에는 대선이 있죠. 필리핀 대선은 현재는 전 마르코스 대통령의 아들이 독주를 하고 있어가지고 별 흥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이 한국보다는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잘 아는 후보 중에 유명한 권투 선수이죠. 파키아오. 파키아오는 아주 왜 나왔냐 싶을 정도로 저조한 지금 여론조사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한국의 대선이 무사하게 잘 끝나가지고 또 좋은 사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우리 한국이 편안해져야 여기 해외에 사는 교민들의 삶도 아주 편안해지죠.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점심은 감자탕이네요. 돼지 등갈비에 콩나물도 넣고 배추도 넣고 그리고 또 깻잎 넣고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Si ano naman
들깨가 듬뿍 들어간 이 감자탕 맛은 아주 좋죠, 진짜. 네, 더군다나 요 등갈비 요것을 아주 잘 익었습니다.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정부에서 이제 2월 10일부터 관광 비자로 입국을 전면적으로 허용을 하기로 돼 있죠. 그렇지만 아직 한국에서 발행된 백신 접종 증명서는 필리핀 정부에서 인정 안 해주기 때문에 계속 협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좋은 소식이 있을 거로 기대가 되는데, 필리핀에서 백신 접종을 받은 분들이 필리핀에서 백신 접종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주소가 보이시죠? 여기가 필리핀 보건부 홈페이지인데, 홈페이지에 이 백신 증명서를 발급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온라인으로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종이로 된 백신 접종 증명서에 대한 정보를 사이트에 다 입력을 해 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모든 사항들을 다 입력을 해 놓게 되면은 이렇게 백신 접종 증명서를 온라인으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백신 접종 증명서를 핸드폰에 보관해 놨다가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해외 출국이나 재입국 시 또는 국내 여행 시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지금 한국의 총각무, 알타리무라 그러죠. 알타리무를 사러 왔습니다. 웬 이 주택가에 알타리무를 사러 왔냐 의아하게 생각하실 텐데, 여기 보게 되면은 이렇게 주택에서 알타리무를 현재 팔고 있거든요. 한국 알타리뿐만 아니라 한국 야채들을 많이 파는데, 따가이따이 가기 전에 까비테 신랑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로뎀 가든이라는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이 한국 야채를 직접 재배해 가지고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그쪽에서 케존 띠목에 주택을 임대해 하셔가지고서 야채를 갖다 공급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갖춰 가지고 교민들이 아주 많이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지금 이 총각무를 사러 왔습니다. 예. <laughs> 이것도 이제 로즈 보고 담아달라 그래가지고 맛있는 총각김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재배한 그 각종 한국 야채들을 갖다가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해가지고 교민들이 현재 많이 이용하고 있거든요. 아주 편리하게 가끔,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야채를 여기서 공급받아 가지고 사 먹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쉽게 먹지 못하는 방울토마토를 여기서는 직접 재배해 주셔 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1kg에 얼마죠?
1kg 150페소요.
1kg에 150페소. 필리핀 시장 가면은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주 저렴하게 아주 판매해 주셔 가지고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이 총각무가 이제 어떻게 변신을 할지 저는 여기서 구입을 하고 만드는 건 로즈가 만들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총각김치 담그는데 그 쪽파가 없다 그래가지고 쪽파를 좀 사러 왔거든요. Meron spring onion 좀 시들시들하지만 없으니까 이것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Yes, how much?
30.
30? Okay, give me.
이제 총각김치 양념도 다 됐고 무가 잘 절여져 가지고 이제 뭉치면 되겠죠? 아, 뭉치는 게 아니죠. 비비면 되겠죠? 맛있어 보입니다. 이 총각김치를 제가 한 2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네요. 그동안 이거 사기가 힘들어 가지고서 살 곳이 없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번에 이렇게 구입하게 돼 가지고서 집에서 이렇게 담궈 먹는 것 같습니다. 아유, 기대가 됩니다. 제발 맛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험을 한번 만들어 보고 괜찮을 것 같으면은 그 로뎀 가든에서 이제 알타리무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 알타리무를 받아다가 총각김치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겠습니다. 네, 파는 내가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파도 넣고 해가지고 다시 비볐는데 양념은 충분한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익히는데 이게 얼마나 걸리려나? 한 하루 걸리려나? Is it enough for the one days outside?
Very hot naman yung Philippines.
맞아요. 여기는 덥기 때문에 밖에 하루 정도 놔두게 되면 아마 잘 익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이따 나중에 이제 또 먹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다음날 아침입니다. 잘 익었나 체크를 해보는데, 어우, 색깔 좋죠? 네, 어우, 냄새도 아주 적당하게 익은 냄새가 나는데, 그래도 더 맛을 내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조금 더 시간 지난 다음에 먹는 게 좋겠죠? 진짜 좋습니다. 드디어 총각김치를 먹습니다. 총각김치 있으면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 따뜻한 밥만 있으면은 충분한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laughs> 야, 총각김치 하나 가지고 별별 소리 다 하네. 한번 잘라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예, 제가 몇 번 해봐가지고 압니다. <laughs> 지금 1월달 같은 경우에는 한 3만 명대까지 확진자가 늘어났다가요. 지금 2월달 들어서는 점점 이게 하강곡선을 보여가지고 어제 같은 경우에 보니까 한 7,800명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소강 상태로 들어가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